자, 여러분 이동 중에 자, 요런 식물 만났죠? 자, 꽃이 달려 있다면 구분이 쉬울 텐데 아쉽게도 꽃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모습만으로도 이름을 알아낼 수가 있죠. 자, 이른 봄철에 뿌리 잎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둥근 하트형 또는 이런 둥근 형태를 띠고 있는, 자, 이런 종류들은 물론 다른 식물들도 많지만 익모초 또는 그 이제 초롱꽃과들이 이런 형식을 띠죠. 그러면 줄기를 잘라보면 흰색 유액이 나온다. 그러면 초롱꽃과일 확률이 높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잘라볼까요? 자, 근데 아쉽게도 흰색 유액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만, 자, 봄철에 생명력이 왕성할 때는 이제 뿌리 쪽에 저장됐던 그 영양분을 이제 잎 쪽으로 올리면서 많은 흰색 유액이 나오지만, 이 흰색 유액은 나오긴 하지만 아주 적어요. 이게 바로 영아자의 모습입니다. 가을철에는 이렇게 흰색 유액은 덜 나오지만 맛은 상당히 강해요. 여러분들 그렇게 찾아 헤매셨던 영아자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는 꽃이 이제 거의 져갈 때거든요. 보라색의 꽃잎이 기다란 5장의 꽃잎을 가지고 있고 뒤쪽으로 이렇게 젖혀져 있죠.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영아자인지 확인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요. 예, 맞아요. 영아자 특유의 고소한 맛. 자, 그래서 이 영아자를 이걸 쿠팡이나 이런 이제 포탈에 검색을 해보시면 이거 모종과 씨앗을 파는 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맛을 못 보신 분들 계시다면 반드시 한 번은 꼭 맛을 보셔야 할 아주 맛있는 산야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하얀 유액이 나오는데 반드시 이게 그 비타민이에요. 비타민. 제가 항상 비타민의 보고 영아자 이런 식으로 소개를 드렸었죠. 우리 몸에 활기를 더해주는 생리 활성 물질들이 다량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 비타민이 대부분이고요. 비타민의 제왕 바로 영아자입니다. 가을의 모습 보여드리면서 이동하겠습니다.